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성령초등학교 사 학년 소하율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부터 암석이란 무엇인지, 암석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암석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설명해 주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이제까지 모은 암석을 보며 알아보도록 할게요. 암석이란 무엇일까요? 암석은 광물이나 바위돌을 이루는 광물이 모인 것으로 우리나라 말로는 돌이나 바위를 말합니다. 광물을 이루는 관람석, 휘석, 각섬석, 흑운모, 사정석, 석영, 정장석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암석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가지고 있는 세일은 진한 회색입니다. 세일은 입자 크기가 작은 진흙이 층층이 쌓여 만들어졌습니다. 이암은 세일과 같이 진흙이 모여 만들어졌지만 쌓여 만들어지진 않았습니다. 이것은 호투암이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세일 위에 용암이 흘러 만들어졌습니다. 이 붉은 것이 용암이고요. 검은색이 세일입니다. 다들 화강암이 무엇인지는 아시나요? 이 화강암에 연한 핑크색 광물이 정장석이 들어가 있어서 정장석 화강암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특수광물 중에 탄생석의 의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월의 탄생석인 석류석은 가넷이라고도 부르는데 붉은색을 띠고 결정 모양이 요란 색을 요렇게 보입니다. 가넷의 뜻은 진실과 우정입니다. 유월의 탄생석은 자수정이고요. 결정은 정육면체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수정의 뜻은 성실과 평화입니다. 삼월의 탄생석은 아쿠아마린이고요. 결정은 육각기둥 모양입니다. 아쿠아마린의 뜻은 젊음과 행복입니다. 사월의 탄생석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을 다이아몬드고요. 결정은 울퉁불퉁한 모양입니다. 다이아몬드의 뜻은 불면과 사랑입니다. 오월의 탄생석은 에메랄드이고요. 결정은 기둥 모양입니다. 에메랄드의 뜻은 행복과 행운입니다. 유월의 탄생석은 진주이고요. 동그란 모양입니다. 진주의 뜻은 순결과 부귀입니다. 칠월의 탄생석은 루비이고요. 육각기둥 모양입니다.
루비의 뜻은 사랑과 평화입니다. 팔월의 탄생석은 페리도트이고요. 결정은 울퉁불퉁한 모양입니다. 페리도트의 뜻은 친구와 화합입니다. 구월의 탄생석은 사파이어이고요. 사파이어 중 색이 붉은 것은 루비라고 합니다. 사파이어의 결정은 루비와 같이 육각기둥 모양입니다. 사파이어의 뜻은 현실과 진실입니다. 십월의 탄생석은 오팔이고요. 오팔은 색이 여러 개 있지만 그중에 예를 들자면 붉은 것은 사파이어 오팔, 하얀 것은 화이트 오팔과 색이 검은 블랙 오팔이 있습니다. 오팔은 결정이 없는 보석이어서 잘 깨집니다. 오팔의 뜻은 희망과 순결입니다. 십일월의 탄생석은 토파즈이고요. 결정은 연필 모양입니다. 토파즈의 뜻은 건강과 희망입니다. 십일월의 탄생석은 터키석이고요. 결정은 둥근 공이 모인 것 같은 모양입니다. 터키석의 뜻은 성공과 승리입니다. 감사합니다.